선생님은 선감학원 들어가시게 된 경위는 어떻게 되세요? 이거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그때 당시에 그 부모님들은 이혼까지는 아직 그때 당시는 하지는 않았지만은 오랫동안 별거를 한 상태였었고, 아버지는 서울 쪽에 살고 계셨고 엄마는 그 경기도 가평에서 살았어요. 그래갖고 아버지는 그 자녀들을 건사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라든가 그 마음가짐이 복잡한 건 아니라 어쨌든 간에 마음가짐이 안 됐었어요.
음,
간단하게.
음.
그래갖고 엄마가 누나랑 저랑 또 미국에 살고 있는 그 여동생이랑 세 명을 건사하게 됐어요. 그 가평.
아, 선생님 삼남매세요? 삼남매?
예, 예.
예.
그래갖고서는 그 엄마가 그 아들 하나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뭐 그때 당시에 가평에서 이렇게 장사하고 그래갖고서는 그 생활 환경이 좀 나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그때 이제 우리를 건사하기 시작한 거지. 그 전에는 아버지 밑에서 이렇게 학교도 제대로 다니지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9살 때 서울 흑석동 은농민학교 9살 때 들어갈 정도 이렇게 된 상태였으니까. 그러다가 그 가평에서 5학년 때 전학을 해갖고서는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학교 생활을 했었죠. 학교 생활하면서도 예.
아, 가평으로 5학년 때 가셨다고요? 5학년? 5학년이면 몇 살이죠? 12살. 12살쯤.
근데 13살 때 됐을 거예요.
13살.
왜냐면 9살 때 <laughs> 학교를 1학년 그때 이렇게 들어가는 바람에 아마 그렇게 됐을 거예요.
아, 네.
그래갖고 그동안에 자식들이 고생을 좀 많이 하고 그랬으니까 또 아들한테 신경을 좀 많이 쓴다고 또 1학년 1학기 다니다가 느닷없이 5학년 들어가다 보니까 기초 이런 게 많이 딸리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과외 선생도 이렇게 해갖고 붙여갖고서는 공부 열심히 할 수 있게끔 그 환경을 만들어주고 또 뭐 저녁 때 되면 뭐 피아노 교습 같은데 개인 교습 같은 것도 보내고
예. 그럼 형편이 막 아주 어렵고 그러신 건 아니네요? 당시에?
엄마가 따로 떨어져 나가면서 장사해갖고 가평에서 나름대로 돈을 좀 많이 벌었으셨던 것 같아요.
어, 네.
그래갖고서는 이제 자식, 딸내미들한테는 몰라도 아들한테는 끔찍하게 좀 많이 헌신을 했어요. 제가 생각해도.
음,
그런 상태인데 방학 되고 그러면은 서울에 작은 집도 있고 할아버지도 계시고 큰아버지도 계시고 그런 데가 어디냐면은 그 성북구 삼성동이라고 있어요. 삼성교 그쪽에 있어요. 그래갖고 거기서는 부모님들이 이북에서 내려오셨는데 이남에는 이제 친인척을 하나 더 없고 그러다 보니까 또 큰아버지 있고 할아버지 있고 큰아버지 계시고 작은아버지 있고 우리 아버지 이렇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들이랑은 딸랑 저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할아버지가 그렇게 그 손자 보고 싶고 하고 그러니까 방학 때 되면은 저를 이렇게 부르고 그래요.
음,
그래갖고서는 이제 거기 가면 나는 뭐 할아버지 보고 싶어서 그런 것보다도 거기 가면 용돈을 많이 두두 개 이렇게 챙길 수 있으니까 방학 때만 되게 기다리고 막 그랬었죠.
음,
그러다가 그 차비라든가 여러 가지 그러니까 엄마 이렇게 해주고 그래갖고서는 서울에 가게 됐어요. 어딘지는 다 아니까 주소는 몰라도 어딘지는 아니까 몇 번 다녀봐갖고 그래서 삼성교 내리자마자 좀 거기 걷다가 경찰인데 이제 잡힌 거예요. 그래갖고 집에 어디냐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가평이다 그랬죠. 그랬더니 어디 가는 중이냐. 그래서 작은 집 가는 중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거짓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 놈이 뭐 가평이면 멀잖아. 지금 같으면은 뭐 저기 더 가까워질 수도 있겠지만 그때 당시에는 되게 멀었던 건 사실이지만은 그러면서 이제 막 그 월가발라를 막 이렇게 정강이를 막 차고 그러면서 거짓말하지 말라 그러면서 파출소를 끌고 가더라고요.
음. 그때가 그럼 몇 년도쯤 되는 거죠, 선생님? 13살, 13살 때니까?
13살 때니까, 예, 몇 년도는 안 돼요. 그거는 하여튼간에 13살 때니까 하여튼간에 그때 끌고 가갖고서는 파출소를 끌고 가더라고요. 그 파출소 끌고 가갖고 자기네들이 그 확인을 해보려고 그러면은 어차피 나는 저기 가평국민학교 다니고 있었으니까 국민학교다가 연락, 그 전화 한 통이면 다 확인은 가능을 했었걸랑요.
음, 예.
그런데도 그런 거 다 생략을 하고 기껏 전화한 데가 서울시립아동부서 그쪽에다 전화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서 태우러 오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했던 서울시 아동보호소, 여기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형님 몇 년생이시죠?
1958년생.
아, 58년생이시니까 13년 하면은 71년도 정도 되네. 예, 예.
예. 그래갖고 거기서 몇 개월 있었어요. 서울시립아동보호소에서도 집 있고 그런 거, 그러니까 삼성교역 주소는 몰라도 그 가평 주소는 아니까 거기 주소를 다 알려줬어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뭐 어디 집으로 연락한다든가 뭐 이렇게 그런 거는 없었고,
아, 거기서 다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집이, 그때 집 전화번호 주소 다 아셨어요?
예, 아, 전화번호는 몰랐고 주소는 알고 있었죠.
뭐, 아, 주소는 이제 전화는 아직 막 보급되고 막 그럴 때가 아니니까.
아, 전화도 있긴 있었어요.
있긴 있었는데, 어,
예, 있었는데 그것까지는 내가 집에 전화할 일은 없었으니까 뭐 그런 전화할 일이 있었으면은 그 기억을 했겠지만 전화하고 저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그런 환경이었으니까 학교 다니고 뭐 하고 이러니까 그거는 외우고 그럴 생각은 전혀 못했었죠.
어, 예, 음, 그치, 음, 음, 음,
그냥 주소만 알고 있었죠.
예,
그런 상태인데 몇 개월 있다가 경기도에 집이나 부모 형제나 막 이렇게 친인척이 있는 사람 손 들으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집에 보내준대요.
음.
그 이제 예, 예.
서울시 아동보호소에서, 어, 예, 고향 배차.
그걸 고향 배차라 그래요. 일명 고향 배차라, 그러니까 고향으로 가는 배차 시킨다 그래갖고 고향 배차라 그러는데 손을 들었죠. 이제 집에 간다 이 생각하고.
음.
왜냐면 생략된 거지만은 거기서도 무지무지하게 두들겨 맞고 어마어마했어요. 거기 역시도 서울시립 아동보호소에 시설이라는 데가 거기도
거기 한 몇 개월쯤 계셨어요? 대략?
한 4, 5개월 정도, 예, 그렇게 됐던 거고, 거기서 뭐 도망간다는 거 엄두도 못 냈었고 거기는.
4, 5개월이요? 어, 예,
예, 그런 상태에서 집에 보내준다고 하니까 이제 집에 간다고 꿈에 부풀어 갖고선 있는데 한 이틀 정도 있으니까 강당으로 이렇게 다 모이게 해갖고 모이는 거 보니까 한 20몇 명 정도, 자세한 건 하여튼 20명 정도가 모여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갖고서는 무슨 그 트럭은 아니고 뭐 하여튼 버스 비스무리한 그런 데다가 태워갖고서는 한참을 가더라고요.
음,
가다 보니까 이제 껌껌할 정도 되니까 마산포라는 데가 이제 나중에 마산포라는 것도 알았지만은 거기 당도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거기서 조그마한 배에다가 올려 저기 갈아타고서는 거기서 들어간 게 선감학원으로 들어가게 된 거죠.
음,
이제 선감학원 첫날 들어가는, 나는 이제 거기 들어가는 것도 집에 가는 이 과정인 줄 알았어요. 집에 보내준다 그랬으니까.
예, 네,
근데 선감학원 들어간 상태에서 첫날 그 저녁 밤에 그 개척사라고 있는데 식당 바로 밑에 개척사라고 있는데 조그마한 운동장이 있어요.
음,
문 앞에.
네,
거기다가 해놓고서는 막 옷 다 벗겨놓고서는 뭐 DDT인가 그때 뭐 그런 걸 갖다가 온몸으로 막 들이붓고 자기 하고 그러더니 그때서부터
네. 아, DDT면 이제 고엽제, 지금 고엽제 문제 많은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어, 그걸 막 부었어요?
아, 이야기라고 그걸 그때 당시에는 그걸 무진장 뿌려대고 그러더라고 온몸에다가.
예. 아, 이약이라고, 이 잡으려고?
예, 예, 그때는 이가 많았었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그것만 하면 상관없는데 막 거기서 무지무지 두들겨 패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군기 잡으려고 그랬겠죠. 그러니까 어린애들을 갖다가 막 두들겨 패고 시작하더라고요.
아, 처음 입소하는 날?
그러더니 처음 입사하는 날이요.
네.
그래갖고서는 온몸이 막 피투성이 되고 하는데 씻지도 못한 상태에서 방 배치가 됐어요. 자기 각 들어가는 방 배치 이런 걸 20명 갖다 뭐 제가 있을 때는 71년도니까 개척사하고 창조사 이렇게 두 군데 있었는데 한 200명 총 200명 정도 되는데 다 나눠갖고서는 그 배치를 시키더라고요. 보니까 씻지도 못한 상태에서 방에 들어가갖고서는 그대로 잠을 재우고 그러는데 잠이 옵니까? 사실 그런 상황에서. 그래서 난 그때까지만 해도 어찌됐든 간에 집에 갈 수 있다. 집에 어른들이, 그 선생들이 집에 그 고향 배치하라고 그랬으니까 나 그렇게 꿈을 이제 저버리지도 않고 이제 희망을 갖고 있었던 거죠.
아, 그럼 집에 가기 전에 중간에 들리는 곳 정도로 생각하신 거네요.
예, 그렇게밖에 생각을 안 했어요.
음,
그러고 난 다음에 한 3일 정도 되니까 이제 집에 애들 얘기하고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집에 보내준다는 거는 감으로 오더라고요. 거기는 안 보내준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저 어린 마음에 거기도 담당 선생님들이 다 있걸랑요. 각 교사들이 있죠.
교사들이 있어요, 다? 아, 학원이니까.
예.
예.
그러니까 담당 그 교사들이 있어요. 거긴 선생이라고 이렇게 불렀는데 선생들이 막 개척사 담당하는 선생이 있고 창조사 담당하는 선생들이 있고 그런데
그러니까 막사 이름이 개척사 창조사인 거네요. 두 개 막사가 있는데.
예, 예, 예.
예.
그래 그 선생이 그 사무실 한쪽에 있고 그래갖고서는 한번 내가 이제 집에 이제 보내달라고 집에 보내준다 그래갖고서는 했는데 여기까지 왔다.
음,
이제 그런 얘기를 한번 했죠. 그랬더니 쓱 쳐다보더니 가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이제 아, 이게 했으니까 이제 집에 보내주겠거니 하는데 그러한 다음에 한 2, 3일 정도 있는데 이제 사장이 부르더라고요. 사장은 뭐 기업하는 사장이 아니라 개척사, 창조사 끝에가 사자니까 그래서 사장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 예, 제일 많고 막 등치도 크고 이런 애들
음. 나이가 제일 많은 사람이 주로? 그러면 한 19살쯤 되는 겁니까? 그 정도?
그렇겠죠. 예. 그런 애들을 사장이라고 하는데 사장의 창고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그 사동본 맨 끝에 보면은 사장이라든가 방장들 이렇게 지네들끼리 막 얘기하고 하는 그런 장소가 있어요.
네.
거기 일반 애들 들어가면 거기 그 좋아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나중에 하는 거 보니까 거기 들어가면 이제 반 죽는 데는 거기는.
음,
들어가니까 무조건 엎드려 뻗치라는 거예요. 그리고 곡괭이 자루로 한 10대, 열 몇 대 이렇게 막 때리는데 도중에 너무 아파갖고서는 막 비명 지르고 막 너무 아프니까 그렇게 하니까 그런 비명 질렀다고 더 막 한 30대 정도 맞았을까 내 기억으로는. 나중에 진짜 이렇게 넘어가니까 감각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에 맞고 몇 대 맞을 때는 되게 했는데 계속 맞다 보니까 감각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런 다음에 기껏 한다는 소리가 뭐냐면은 앞으로 그 선생님들한테라 누구한테라도 집에 보내달라는 등 이러는 헛소리 하지 말라고. 이제 그때에서 이제 뼈저리게 느꼈죠. 아, 여기는 여기서 집에 보내주는 데가 아니구나. 이제 그렇게 알게 됐죠.
그러니까 구조가 딱 그거죠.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이게 온 학생들을 직접 폭력을 가하는 게 아니고 같은 그 막사 안에서 나이 많은 사람들한테 이게 알아서 통제를 시키는 거 시스템인 거죠.
그런 시스템인데 사장들은 우리한테 악랄하게 하지만 또 원생들이 잘못하고 저기 하면은 그 책임으로 또 선생님들한테 또 사장들은 얻어가 터지는 거야.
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락이 터지고 오면은 화풀이 되는 거 더 과정이 돼갖고 우리한테 더 그 고통이 더 돌아오는 거고 그런 구조였었죠.
음, 음. 그럼 선감학원에서 주로 그러니까 선생님을 비롯해서 이 학생들한테 폭력을 직접 행하는 사람들은 좀 나이가 많은 그 같은 원생들인 거네요. 같은 그 학생 주로.
주로 원생들이죠. 근데 이런 경우는 있어요. 거기 축산과에 있는데 김윤성이라는 친구 보면은 그 축산과에서 여기 있어 그러는데 아무것도 뭐 대수롭지도 않고 저기 하는 거 갖고서도 트집 잡아갖고서는 선생이 직접 2시간 동안 갖다 무진이랑 얻어 터지고 피대줄로 막 해고 해갖고서는 지금도 허리가 부실해갖고서는 후유증 때문에 이렇게 고통받고 있는 애들 있는가 하면은 또 축산과 보면은 뭐 8, 9, 10살 막 이런 애들이 소의 업물 같은 걸 그 작두를 이렇게 잘라갖고 하나는 끈으로 해갖고서는 발로 이렇게 밟으면은 밑에는 이렇게 소 여물 요만큼 이렇게 간격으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들이민다고요.
예. 어, 음,
8살, 9살 애들이 이렇게 하다 보면 어른들은 조심하고 그러지만 애들은 좀 그렇게 집중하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손까지 들어갖고 손가락 두 개 그냥 딱 잘라주고 막 이런 것도 비일비재하고
예. 그런 거 치료는 어떻게 해요?
뭐 그냥 저 의무실이 있어요. 그냥 지혈만 하고 뭐 이렇게 뭐 지금 같으면은 빨리 병원 가갖고서는 손가락 붙인다든가 뭐 이런 게 있을 텐데 거기선 그런 거 꿈도 못 꾸는 거고
네. 섬 밖으로는 안 내보내는 거예요?
안 내보내죠. 딱 한 번 내보낸 거 봤어요.
어,
한 번 내보낸 거 봤는데 그 김성진인가? 이름이 김성진인가? 말 그럴 거예요. 걔가 그 미루나무 위에 올라와갖고 배고프자게 하면은 매미 같은 거 여름에 그걸 이렇게 잡으면 그걸 막 먹을 수 있는 거니까 배도 고프고 저기 하고 그러니까 밑에 두 명이 있었고 걔가 이제 나무 잘 타고 그러니까 올라갔다가 멀리서 이제 그 선생님이 오고 있으니까 오는 거 보고서는 부랴부랴 빨리 내려올라가다가 떨어져 버린 거예요.
음, 예,
그 마디마디 다 잘라진 거죠.
예.
그런 상황에서 이제 어떻게 인천 기독병원까지 어떻게 그걸 내보내는지 모르겠는데 유일하게 한 번 딱 나갔다가 그것도 몇 개월 있다가 치료받고 다시 또 어떻게 끌고 왔지만은 딱 한 번 병원 갔다는 건 딱 한 번 유일한 거죠.
아, 그럼 여기는 뭐 원생들 간에 막 폭력 때리고 그런 거 다음에 왔을 때 막 상해 있어도 선생들이 그걸 당연시 여기겠네요. 뭐 이거를 막 왜 그랬냐, 누가 그랬냐 그런 것도 없겠네요.
그런 건 없고요. 오히려 당사자들도 시시한, 나도 발가락 3개 잘라졌잖아요, 동상으로.
아, 그래요, 선생님?
예, 잘라졌지만은 그것도 그 막 그 방장 그 험담 좀 했다고 너무 이렇게 악랄하고 그랬다고 그 친한 친구 3명이 있었는데 3명 중에 1명이 고자질을 한 거예요.
예, 예.
왜냐면은 사장님한테 그렇게 하면 또 잘 보이고 저기 하면은 좀 좋을까 싶어갖고.
방장이 사장인 거죠? 같은 겁니까? 방장, 사장.
방장하고 사장하고 틀려요.
달려요? 어.
내가 이렇게 한 방에 한 20여 명씩 있는데 거기 방장 얘기를 하고 악독하다 이런 식으로 그냥 얘기를 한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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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장이 아니라 참 사장.
아, 사장 안에 그럼 방이 많이 있는 거예요, 선생님?
다섯,
아, 막사 안에 방이 다섯 개씩 있는 거구나.
예, 예. 그래갖고 사장이 있고 그런 거죠.
그래서 방장이 있고, 방장 위에 사장이 있고.
그러니까 그래갖고 사장이 악독하다 이렇게 얘기를 한, 방장이 아니라 사장이 악독하다 막 이런 걸 갖다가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그걸 고자질을 한 거예요.
완전 군대네. 예,
그래갖고 한 겨울이었었는데 그래갖고 그러고 난 다음에 사장이 가만히 있게 했어요. 또
예,
다른 애들 취침 시간 다 이렇게 잠자고 있을 때 따로 불러놔갖고서는 팬티바람을 바깥에 아무거 뭐 신발도 안 신기고서 바깥에 몇 시간씩 한 이틀인가 3일인가 하여튼 간에 자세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그렇게 바깥에 세워놓고 막 그런 적이 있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발이 퉁퉁 붓고 그러더니 조금 지나니까 막 시커매지고 그러더니 끝에 엄지발가락이랑 그 두 번째 발가락에는 뼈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예.
끝에 곪고 그러더니 뼈가 나오고 하고 그러는데 너무 고통스럽고 저기 하고 그러니까 의무실에 갔어요.
어,
의무실 가는데도 왜 이렇게 됐는지, 왜냐면 거기는 동상 걸리는 애들이 많고 그러기 때문에 뭐 대수롭지 생각도 안 하고 뭐 안티프람이니까 그거 하나 떨렁 발라주고 막 저기 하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른 애들 보면 넌 이제 발 다 잘라줘야 된다 그러는데 요행이 어떻게 내가 이렇게 뭐 체질이 좋은지 어떻게 되는지 잘 어떻게 잘 마무리 돼갖고 아물고 그래갖고서는 끝에만 살짝 다 세 군데가 잘라지긴 했지만은 뭐 그런 일도 있고.
선생님 그 선감도 안에 또 초등학교가 있었잖아요. 국민학교.
예, 성감 국민학교.
그러니까 선감 학원이 학교는 아니잖아요. 거기서 선감 아이들이 공부하러 또 초등학교를 가잖아요.
예, 예.
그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거는? 선생님도 가셨나요?
아니요, 저는 그런 거 꿈도 못 썼고. 거기서 그러니까 선택받은 애들이라고 생각해, 우리는.
아,
왜냐면 그 보여주기 식이 있잖아요. 그 누가 오고 저기 하고 그러면은 학교 다니는 애들도 있다, 이렇게 그거 하기 위해서 몇 명 되지도 않아요. 200명이면은 내가 알기로는 한 뭐 열댓 명?
아, 그만큼만 초등학교로 보내는 거예요?
예.
그렇구나.
그 우리는 그나마 걔네들은 부러웠죠. 왜냐면 우리는 저 어디 막 한참 막 뭐 지금 말하자면 노가다나 없는지 막 그 노동에 시달리고 있을 때는 그나마 학교를 가고 그러면 조금이라도 낫잖아요.
음,
아무래도. 물론 걔네들은 나름대로 또 애로사항이 많이 있겠지만은 아마 그런 것도 있었죠.
음. 그럼 선감도가 안에 선감학원만 딱 있는 게 아니고 학교도 있고 또 교회도 있었죠.
교회도 있었어요.
교회도 있었고. 그래서 선감 학원에서 학생들이 막 교회 가라고 막 때리기도 하고 그랬다고 내가 책에서 본 것 같은데.
예, 예. 거기에 의무적으로 다 가야 돼요.
네,
우리는 근데 그 교회를 가는 게 싫은 게 아니라 교회 감으로 인해 갖고 고통스러워지는 게 하나가 있는데 뭐냐면 각자 신발 하나씩밖에 안 주잖아요. 한 컬레씩밖에.
네, 네,
그걸로 막 겨울이고 여름이 그거 갖고서 계속 신어야 되는데 너가 나 하듯이 그냥 모진 그 어린애들이 그 막 노동을 하고 그러다 보면은 신발이 고무신이다 보니까 막 그 뭐 잘라지기도 하고 막 헤어지기도 하고 막 그렇게 되다 보면은 그렇더라도 뭐 꼬매 신든지 뭘 해야 되는데 때에 따라서 어떤 애들은 또 그냥 버려버리고 그 교회 같은 데 가면은 신발을 갖다 신발장에 이렇게 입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쫙 바깥에 그냥 들어가는 입구에다 다 벗고 들어가고 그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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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 그걸 또 남의 걸 갖다 이렇게 훔쳐놓고 그런 애들이 있어요.
음,
그러면은 자기 신발이 없으면은 맨발로 다녀야 되잖아요.
다시 신발을 주진 않죠?
안 주죠.
아,
그러면 그 맨발로 다닐 수밖에 없는데 맨발로 다니는 것도 고통스럽지만은 신발 잊어먹었다고 또 무지무지하게 두들겨 맞고 이제 그런 저런 하여튼간에
음. 그런데 그러면 이제 거기에 일반 주민들도 많았을 거 아니에요? 선감도 안에, 나름대로.
제가 71년도 있을 땐 작은 마을이 있고 큰 마을이 있고 이 두 군데가 있었어요.
네.
그때 작은 마을, 큰 마을 한다 그래갖고 무진장 많은 인구가 살았던 건 아니고 그때 당시에 보면은 개인 땅으로 있고 그런 게 아니었었고요.
아, 음.
그분들 역시 100% 지금 뭐 78%인가 89%인가 같은 간에 그 경기도 땅이라고 지금도 경기도 땅이라고 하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100%였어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그 주민들 역시도 어떻게 땅이라든가 이런 걸 갖다가 해서 농사라도 짓고 뭐하고 밥 먹고 살라 그러면은 그 선감학원 원장을 눈치를 안 볼래 안 볼 수가 없걸랑요. 왜냐면 거기 최고 대장이니까. 그 사람이 그럼요.
아, 원장이 권한이 있었나 보죠, 이렇게?
그 사람이 나가라 그러면 나가고 그러면은 무슨 어떻게 대책이 없어요, 그분들은요. 그러다 보니까 선감학원 그쪽 원장이라든가 눈치를 안 볼래 안 볼 수 없 그런 그 환경이죠, 그분들은.
음. 그럼 이제 교회도 그렇고 이 마을 주민도 그렇고 선감학원에서 있었던 그런 폭력이라든가 그런 거 다 알고는 있었겠네요.
다 알죠, 왜 몰라요, 그분들이.
아,
그 우리가 하다못해 도망가고 뭐하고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다 신고를 하고 그러니까요.
아, 좀 도망가고 있다. 막 그렇게 어디 숨어 있다.
그런 거 다 그 사람들이 다 신고를 하면은 또 포상도 있어요.
음, 음,
밀가루 두 포대씩. 선감학원에서 그걸 또 이제 잘했다고 그런 것도 이렇게 두 포대씩 주고.
음. 그냥 선감도 그러니까 그 주민들이 다 감시 그거네요.
감시, 그렇죠.
예.
감시원이죠. 그러니까
아, 선생님은 선감도에 얼마나 계셨습니까? 선감학원에?
제 기억으로는 3년 좀 넘은 걸로 기억을 합니다.
아, 제가 책을 보니까 3년 동안 탈출도 몇 번 하시려고
아니, 탈출은 딱 한 번에 했는데 한 번에 성공했고요.
아, 한 번에 성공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그 선감도 들어갈 때까지만 해도 수영이라는 거 할 줄도 몰랐었는데 거기서 빠져나오는 길은 수영할 수 있고 또 갯벌이라든가 물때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걸 많이 뭐 연구라고 그러면 좀 거창하지만은 그런 걸 안 해놔야 안 할 수가 없어요.
오,
왜냐하면 도망가는 수밖에 없는데 도망가려면 수영할 수밖에 없는 거고 몇 번이고 그 기회를 보고 그러다가도 포기한 적도 있죠.
음,
왜냐하면은 도망가다가 떠밀려 갖고서는 죽는 애들 보면은 인근 섬으로 떠밀려도 다 여기서 도망가다가 죽은 거 다 알아요, 주민들이. 그러면은 그 선감학 이쪽에도 연락하면은 또 거기 우리 데리고서는 좀 가서 이제 시체 갯벌 옆에 이렇게 떠밀리잖아요.
아, 실제로 선생님이 죽은 시체들도 많이 보신 거예요?
아, 예, 예.
어,
그래갖고서는 그 단가라든가 이렇게 막 만들어 갖고서는 거기다가 데리고 오고 와갖고서는 그 공동묘지 거기다가 깊게도 안 파요.
아,
그 애들을 갖다가 쫙 옆에다가 세워놓고서는 교육을 시켜요. 그 죽은 애들 해놓고 도망가면 이렇게 된다 하면서 깊게 파는 것도 아니고 살짝 이렇게 그 묻힐 정도만 해갖고선 파고
음.
뭐 그런 식으로 저기 했었죠.